Checking 안 해줄게. 공박사.
머리 하나 기절. 하나 더 뛴다. 끝났어.
걔네 끝.
Nice.
SC 보면 돼.
아래.
내가 그럼 이렇게 감아.
차 뿌려간다, 차 뿌려간다, 차 뿌려간다. 하나 기절. 차 뿌려간다.
내 자리 쓸 수 있다. 아, 내 자리 쓸게.
쳐다보는 거 대가리 한대. 기절, 기절, 기절. 얘한테 있어. 얘한테 푸시할게 그냥. 거기 핑.
생각보다 푸시한다고?
기절, 기절.
이 자리. 애쉬형? 애쉬형 좀 거기 올라가면 안 보여, 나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안 나와.
봐줘봐.
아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아까 내 차 놔두겠다.
핑. 기절이야, SC.
나이스.
오른쪽 방, 오른쪽 방, 오른쪽 방 돌아봐.
아까?
돌아봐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아, 길막하지 마봐.
바로
기절, 기절.
아.
머리 기절이야. 오케이. 하나 나왔다. 하나 나와. 기절이야. 야, 아래 있다. 담벼락.
이제 끝났어.
아, 뭐야. 헤드한데. 아, 좀 올라가. 식사장 있다.
사격장 하나 기절. 사격장 하나 더.
하나 팔각정 했지.
뛴다, 뛴다.
나이스.
한 대, 버기 뒤에 한 대, 두 대 기절. 버기 한 대 더, 버기. 하나 더. 끄. 뛴다. 하나 기절.
나이스.
이렇게 까먹게, 나.
야, 왼쪽으로 바꾼다. 하나 더. 얘들아, 이거 따뜻한 거 되겠다.
끝.
나이스.
나이스.
내 머리 하나?
기절, 기절.
나이스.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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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 계단.
나이스.
기절, 기절, 기절.
나이스. 나 찍는 거, 찍는 거, 찍는 거.
땡기는데. 나왔다. 하나 기절.
강한 거 확인.
좀 있다. 기절이야. 이호씨, 이호씨.
그죠?
하나 기절이야.
기자 사도에서 피디 우리 뒷면 우리 뒷면.
확인. 확인.
개도 기절, 개도 기절. 뒤에 기절이야.
네, 바로 앞에
나 평범한 볼게. 생각해서 해봐.
기절, 기절, 기절. 하나 올라간다.
네.
기절이야.
정면 1번 1번 트위트.
기절, 기절.
오른쪽 아래, 네.
나이스.
알았어요.
야, 나부터.
아씨.
내 쪽, 내 쪽.
50감기 박스.
머리.
시간 거 봐줄게.
오케이.
끝.
끝난 거 확인했어.
진짜.
많아? 나이스. 밀자.
제 기준 오른쪽 면.
아, 확인. 확인, 확인, 확인.
기절이야, 기절이야.
나 표지 쪽 갈게.
기절하나 기절. 기절, 기절. 뭐야, 라스트 하나 아닌데?
아, 핑. 보고 먹고 있는데 지금 씨발 존나 맞다. 이거 쏠까 그냥? 두 마리인데?
하나 기절.
형 혼자 해야 돼.
피 내려온다.
어디? 1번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됐어.
네, 어디를?
하나, 하나.
핑, 핑.
끝까지 잡고.
아, 핑나무.
한 개밖에 없고.
아, 하나.
기절, 기절, 기절. 기절. 하나 더. 하나 더 어딘지 몰라, 어딘지 몰라.
나 핑 맞았어.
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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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위에, 위에.
끝.
아, 죄송. 아,
포카라 깠어. 형 하나 형집 푸시가 안 돼?
바깥에 하나, 하나. 기절, 기절, 기절.
네, 지금 1번, 1번, 1번.
더 하나 기절, 더 하나 기절.
아, 또 빠진다?
얘네랑 여기랑.
내 아래, 내 아래.
못 봐줘.
두 기절, 두 기절.
그거 차 어디 있어야 돼?
하나 기절. 하나 더 기절. 둘 뛰었다. 하나 기절.
저거 이제 박으려 한다.
나왔다.
끝.
나이스.
하나 개. 기절이야.